아이를 낳아보니 부모님이 얼마나 잔인했는지 매일매일 화가 난다고 친구가 아이 돌 때 말한 적이 있어요. 엄마처럼 절대 살지 말아야지 다짐했는데 불쑥불쑥 그 모습이 나올 때 아이에게 미안해지고 스스로가 너무 싫어진다고요. 이런 말 혹시 들어본 적 있으세요? 너 맘대로 살 거면 안 보고 살면 그만이다. 세상에 누가 널 좋아하겠냐. 오늘은 나르시시스트 부모가 자주 쓰는 말과 그 말이 어떤 영향을 주는지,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스스로를 지킬 수 있을지 이야기해 볼게요. 왜 나르 부모들은 자식한테 그렇게 독하게 굴까요? 사랑을 주기도 아까운 것처럼 왜 죄책감을 심어놓고 평생 조종하려고 할까요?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그 사람들 마음속에는 남들이 모르는 깊고 큰 열등감이 있어요. 근데 그걸 인정하는 순간 자기 세계가 무너질까봐 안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나는 너보다 위야. 이걸 계속 확인하려고 합니다. 가장 쉬운 방법이 뭔지 아세요? 바로 자식을 깔아뭉개는 거예요. 난 이렇게 대단하고 널 위해 희생하는데 넌 왜 이렇게 모자라? 넌 왜 아무 짝에도 쓸모가 없니? 이런 말로요. 그렇게 해야만 자기 우월감이 유지되는 거죠. 문제는 이게 그냥 한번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아이 마음은 어떻게 될까요? 아무리 노력해도 인정받을 수 없다는 걸 배우고 자존감은 바닥까지 내려갑니다. 이게 무서운 거는요, 한번 무너진 자존감은 어른이 돼서도 쉽게 회복이 안 돼요. 사랑받고 인정받는 경험이 없으니까 나중에는 누가 진심으로 대해줘도 이건 진짜가 아닐 거야 하고 의심하게 되는 거죠. 이제 그럼 이 사람의 심리가 좀 보이시죠? 내 안에 있는 열등감을 숨기려고 계속 나보다 약한 사람을 눌러야만 버티는 거예요. 그 대상이 가장 만만하고 가장 안전하게 조종할 수 있는 자식인 거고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누르고 조종하느냐? 그 무기가 바로 말이에요. 그 말이 그냥 상처 주는 말이 아니라 평생 각인되는 말입니다. 여러분도 아마 들어본 적 있을 거예요. 저도 상담하다 보면 피해자분들이 이 말을 수십 년째 기억하거든요. 그러면 나르 부모들이 자녀에게 반복해서 날리는 다섯 가지 말의 패턴, 그 톤, 그 뉘앙스, 크게 다섯 가지 유형으로 나누어지더라고요. 첫 번째는 내 감정을 무시하는 말. 너 맘대로 살 거면 너 안 보고 살면 그만이야. 어디 건방지게 부모한테. 하고 싶은 얘기를 꺼내자마자 퉁 잘라버리는 그 한마디 있죠. 표정 하나 안 바뀌고 아니 건방지게라니. 그 순간 목구멍까지 올라온 말이 꽉 막히고 내 감정이 틀린 것처럼 느껴지죠. 이게 오래 쌓이면요, 몸이 먼저 반응해요. 사람들하고 얘기하다가 의견에 부딪히게 되면은 괜히 꺼냈다가 상처만 받는 경험이 많아지는 거죠.
두 번째는 죄책감을 심어주는 말입니다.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말이야. 나 죽으면 너 후회한다. 새로운 계획을 말했는데 돌아온 대답이 뭐였어요? 그거 하느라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 사랑이 조건부로 주어지는 거죠. 부모 기대에 맞으면 칭찬, 안 맞으면 죄책감이 폭탄처럼 날아오는 거죠. 그래서 독립하고 나서도 내가 뭘 하면 괜히 미안해지는 감정을 많이 느끼세요. 혼자 살아도 내가 원하는 걸 하게 되면 죄책감이 먼저 와요. 이유도 없이. 세 번째는 끊임없이 비교를 하는 말을 잘해요. 누구네 애는 벌써 취업했더라. 넌 왜 너보다 어린애보다 못하니? 내 기쁨을 나누려고 했는데 바로 다른 사람 얘기. 내 성취를 깎아내리고 본인 우월감을 세우는 비교입니다. 결국 배우는 건 난 아무리 해도 안 된다, 이런 무력감이 생기는 거죠. 기쁜 일이 있어도 그러면 부모님한테 얘기를 안 하게 되겠죠. 어차피 다른 사람 얘기로 끝나게 되니까. 네 번째는 나를 깎아내리는 말입니다. 넌 원래 그런 애잖아. 네가 뭘 한다고 나서니? 서운함을 표현했는데 돌아오는 거는 고마운 건 하나도 모른다. 존재 자체를 부정하는 말이죠. 이게 반복되면 나는 원래 부족한 사람이라는 믿음이 딱 굳어집니다. 친구들 사이에서도 칭찬받아도 못 믿게 되는 거죠. 속으론 그냥 하는 말이겠지 하면서 생각하게 돼요. 다섯 번째는 잘못을 다 내 탓으로 돌리는 말이에요. 네가 그렇게 하니까 내가 그랬던 거지. 네가 더 일찍 말했으면 안 그랬어. 여러분, 상처받은 내가 가해자가 되는 순간인 거죠. 부모가 화내놓고 원인은 다 내 탓이 되는 거. 내가 잘못했나 하는 생각부터 하게 됩니다. 그래서 관계에서 문제가 생기면 사과를 하는 방식으로요. 그런데 따지고 보면 모든 부모들이 잔소리는 합니다. 하지만 잔소리에는 종류가 있죠. 방 좀 치워라. 이거는 오늘 치우면은 끝나요. 그런데 넌 원래 안 되는 애야. 넌 나를 실망시켰어. 이건 행동이 아니라 사람 자체를 부정하는 말이 되는 거죠. 그건 매일같이 자존감에 금을 내고 나는 근본부터 부족하다라는 믿음을 심어주는 거죠. 이게 다른 겁니다. 행동은 오늘 고치면 끝나지만 존재 부정은 평생을 지배하거든요. 여러분, 이제 아셨죠? 이 말들은 그냥 훈계가 아니라 사람 마음에 폭탄을 던지는 말들이에요. 근데 폭탄이 날아오면 무조건 맞아야 할까요? 아니죠. 여기서 그냥 맞고만 있으면 평생 그 폭탄 터질 때마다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그 폭탄이 터지기도 전에 단단한 방패를 만들고 딱 들고 버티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건 어렵진 않아요. 지금 당장 여러분이 폰을 꺼내서 메모 한 줄만 쓰면 시작할 수 있는 겁니다. 작아 보이지만 이 한 줄이 내 인생을 지키는 첫 경계선이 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우린 이미 성장했고 부모의 그늘을 벗어났습니다. 이제 그 말들이 더 이상 진실이 될 필요는 없어요. 존중받는 내가 기준이 되고 내가 선택한 관계 속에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당신의 가치는 부모의 입이 아니라 당신이 만든 삶에서 결정되는 거니까요. 이제 그 말들이 더 이상 진실이 될 필요는 없어요. 존중받는 내가 기준이 되고 내가 선택한 관계 속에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당신의 가치는 부모의 입이 아니라 당신이 만든 삶에서 결정되는 거니까요.